안녕하세요, 유하 tiohyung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수잔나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세팅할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수잔나 성흔 세팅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수잔나라는 캐릭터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나를 알아봐야 합니다. 수잔나는 근거리 옵션, 원거리 옵션 둘 다 받지 못하고 크리티컬도 뜨지 않는 희한한 물리 캐릭터입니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출혈이라는 속성 때문인데요. 출혈은 걸리면 영 점 오 초마다 물리 도트 데미지를 주고요. 이 도트 데미지는 상태 이상으로 처리되어 출혈이라는 고유 상태로 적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성흔을 선택할 때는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수잔나는 근거리, 원거리 옵션을 받지 못한다. 두 번째, 수잔나는 크리티컬 관련 옵션을 일체 받지 못한다. 세 번째, 마찬가지로 파티원 근거리, 원거리 그리고 크리티컬 관련 옵션도 받지 못한다. 그럼 이제 어, 수잔나 성흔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수잔나 전용 성흔은 알라딘입니다. 알라딘은 출혈 댐증 옵션이 많이 달려있고 파티원 출혈 댐증 옵션도 달려있어서 supporting 성흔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라딘 이 세트를 뽑아서 한 세트는 수잔나, 다른 한 세트는 의식의 울자에게 줘서 출혈 댐증을 극한으로 어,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 두 부위만 있는 경우엔 알라딘 중하단과 높은 물리 데미지 그리고 공속까지 붙어있는 와일드 상과의 조합이 높은 데미지 증가량을 보이고, 다음으로는 알라딘 상중만 있을 땐 엘리시아 하, 알라딘 상하만 있을 때는 엘리시아 중, 알라딘 중하만 있을 땐 엘리시아 상, 이렇게 단일 물리 데미지 옵션이 높은 엘리시아 성흔으로 모든 부위를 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알라딘만 사용해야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출혈 성흔의 원조, 고트, 홈즈가 있습니다. 홈즈는 알라딘에 비해 데미지 증가폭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가지고 있을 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유심하게 볼만한 옵션은 이 세트의 출혈 상태적 공격 시 오 초간 적이 받는 물리 데미지 증가입니다. 삼 세트는 이 세트의 지속시간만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보통은 이 세트로 많이 쓰이는 편이고요. 홈즈의 중단은 큐티라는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상, 하로 구성하여 사용합니다. 중단에는 수메일을 착용해서 데미지 보완을 해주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알 수 있듯이 수잔나는 물리 데미지 증가 옵션과 모든 데미지 증가 옵션을 중점으로 세팅하시게 되면 뭐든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담으로 알라딘 이 세트 뽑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에 대해서 답을 좀 드리자면 뽑지 않아도 된다입니다.
우선 알라딘 이 세트는 천장 시스템 없이 세트를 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구성하는데 얼만큼의 비용이 들어갈지도 미지수일 뿐더러 대체제인 홈즈 세팅과 비교했을 때 데미지 증가폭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드라마틱한 변화를 느끼기 힘듭니다. 가챠 난이도도 그렇고 구성했을 때 만족감도 고려해본다면 알라딘 이 세트가 가지는 의미는 그다지 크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므로 수잔나가 사용할 알라딘 한 세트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다른 성흔으로 대체하여 사용하는 게 효율적일 것입니다. 물론 이번 육 점 오 버전에서 랭킹을 올리고 싶은 욕심이 있다면 알라딘 이 세트는 최고의 선택지가 되겠죠. 그럼 좋은 선택, 효율적인 가챠 하시고 모두 즐거운 붕괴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tiohyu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